안녕하세요. 영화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갈매기라는 한국의 독립영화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씨네랩이라고 하는 영화 전문 채널 플랫폼에서 또 콘텐츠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언론 배급 시사회가 있다 그래서 또 그 기회를 또 잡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화를 며칠 먼저 시사회로 관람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저도 어떠한 영화인지 전혀 정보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예고편도 한번 봐보고 시놉시스도 봐보니까 예, 성폭력에 관련한 또 이 사회의 이슈를 다루고 있는 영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딸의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 또 주인공이 어떠한 성폭력을 그렇게 당하, 경험하게 되고 또 이 과정 속에서 또 침묵을 강요당하는 이러한 사회 분위기, 이 속에서 또 주인공의 선택들을 다루고 있는 영화, 또 주위에 아마 이 차 가해와 이러한 것들이 발생하고 있는 영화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제가 영화를 관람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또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후기로 쪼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영화 보러 같이 가시죠. 주인공 오복은 철거를 앞둔 수산시장의 상인이자 큰딸의 결혼을 준비 중인 세 딸의 엄마입니다. 딸의 결혼을 축하하는 시장 상인들과의 회식 자리에서 오복은 평소 누님이라 부르며 따르던 시장연합회 회장으로부터 성폭행을 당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당혹스런 수치심 속에서 가해자의 사과를 받아달라는 오복의 부탁은 침묵을 강요하는 주변 상인들의 손절로 이어지고 오복은 자신의 권리 회복을 위해 본격적인 행동에 나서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큰딸의 결혼식은 무사히 치러질 수 있을까요? 전혀 그런 일이 없다고 잡아떼는 가해자 앞에서 오복은 과연 어떤 선택을 내리게 될까요? 젊은 사람 발목 잡아 좋을 게 뭐가 있냐? 한강에 배 한 번 지나간 셈치고 참으라는 주위 사람들의 개떡 같은 말과 여자가 원하지 않으면 성폭행은 일어날 수 없다는 답답한 남편의 말에 빡치다 못해 뒷목을 잡기도 했습니다. 엄마를 도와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큰딸과 막내딸의 모습에서 가족의 끈끈함을 느낄 수 있었고 한국 영화 벌새와 육십구 세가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자신을 위한 오복의 선택에 박수치며 일어섰던 평범한 일상 속의 문제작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돈 아깝 지수는 그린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시나리오를 쓰다 보니까 어, 어, 오복이라는 이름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복이 많은 삶을 사는 것 같은 한 여성이 어, 결국은 왠지 고, 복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아이러니함이 육지를 떠나서는 절대 살 수 없는 갈매기가 가진 아이러니함과 굉장히 좀 닮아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어, 그러면 이걸 연결 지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